재외동포 참정권 부여를 계기로 재외국민 공명선거 추진위원회가 발족됐습니다. 재외국민 공정선거 추진위원회 결실을 위해 20여 명이 공동대표로 뜻을 모아 발기인 대회에 참석했습니다. 배희철 세계 한인 유권자 총연합회 회장을 비롯해 스칼렛 엄 LA 한인회장, 박상원 LA 미주 한인재단 회장 등 공명선거와 정직한 선거 질서 유지를 안건으로 열띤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우리가 획득한 이 권리를 어떻게 했으면 잘 지켜나가겠느냐, 이게 목적입니다. 실패하는 이유가 조직이 없고 지속적이지 못하면은 이게 단발로 끝나면 이게 성공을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조직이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그 조직이 지속적으로 이런 운동을 해 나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하지만 재외국민 참정권 부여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높습니다. 선거관리위원도 턱없이 부족하고 부정선거를 감시할 장치도 미흡해 자칫 역풍을 맞을 수도 있다는 점에서입니다.
여기서 복수국적을 운운하고 여기에서 다른 활동을 운운하는 것은 재외국민 공명선거 추진위원회 이름을 빌려서 다른 활동을 추진하는 것과 같습니다.